네, 안녕하십니까. 현대로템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최 기자입니다. 일단 지금 우리 종목 단기 악재로 우크라이나 전쟁 휴전이 있죠. 우크라이나 전쟁이 이제 종전 임박하면서 아마 주가가 지금보다 확실하게 더 눌릴 텐데 지금보다 주가가 훨씬 더 떨어지겠죠. 그러면 우리는 바닥에서 여러분들 추매를 할 겁니다. 바닥에서 추매를 할 거고 주가가 아마 더 떨어질 거니까 저희는 바닥에서 사실 주워야 돼요. 제가 현대로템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이 바닥에서 추매를 하셔야 되는 종목이다. 이게 떨어질 때마다 사는 게 아니라 떨어지고 난 다음에 사야지 이 바닥에서 사는 게 실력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점 아셔야 되고, 일단은 우리 종목 현대로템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이제 소름 돋는 이 세력의 매집 흔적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걱정이 굉장히 많으시죠, 저희 주분들. 이제 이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좋을지, 이 구간에서 과연 매도는 해도 되는 건지 오늘 영상에서 빠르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의 현대로템 방산 부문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성과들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하고 있고, 특히 이제 폴란드 K2 전차 사업과 관련돼서 연계 수주 기대가 시장에 굉장히 강한 시그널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금 외인이나 이제 외신이나 증권사들도 분석을 할 때 이 수혜 요인을 이제 여러 가지 지금 거론하는데 이 시장의 기대치가 굉장히 높다라고 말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 막상 주가는 어떻습니까? 지금 조정 구간에서 이렇게 이탈을 할지 말지 지금 이 지경까지 온 상황이죠. 근데 저희 주분들 이 부분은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전 오히려 이 구간을 여러분들께서 매도로 대응하시게 되면은 절대적인 주주님들 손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일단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지 말씀을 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 바로 외인 세력을 누가 잘 포착을 해낼 수 있느냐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수급을 잘 잡는 사람이 굉장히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외인이 역사적으로 가장 돈을 많이 번 수급 주체고, 이 세력이라는 거는 이 외인 중에서도 주가를 흔들 수 있는 가장 큰 힘을 가지고 있죠. 요거를 외인 세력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외인 세력과 동행하는 매매를 사실 저희가 해야지만 이제 저희가 큰 장기적으로 성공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순서대로 말씀을 드릴 건데 네 가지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신용잔고를 꼭 이해를 하셔야 돼요. 지금 신용잔고 하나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들께서 이 신용잔고를 꼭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이 신용잔고가 많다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신용잔고가 좋은 거는 아닙니다. 왜냐면 이거는 빚을 내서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물량이에요? 단타 물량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즉 여러분 예를 들어서 100% 올라갈 종목 이슈가 터졌다 하더라도 10%, 20% 이렇게 먹고 매도를 하는 단타 물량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뭐냐면 이 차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결과적으로는 악성 매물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좀 보시게 되면 지금 신용 잔고, 지금 잔고율이 초록색이고요. 현재 주가가 빨간색 라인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신용잔고율 여러분들 떨어지면은 이 주가는 올라가고 이 신용잔고가 올라간 흐름이었을 때 주가는 엄청나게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크게 보면은 약간 요런 흐름을 가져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이게 신용잔고가 높잖아요. 요거를 보시면 안 되고 얘가 이렇게 갔다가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건 뭐예요? 지금 이 종목이 추세적으로, 자, 여러분들 요것만 기억을 하세요. 자, 산이 높으면 골이 깊은 게 역사다. 그 얘기가 뭐냐면 이 신용잔고율이 굉장히 높고 신용잔고율은 떨어질 거라는 건데, 낮아질 거라는 건데, 이게 개인 투자들의 심리 상태가 이거를 몇 년 몇 달 끌고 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결국에는 사실 공포에 질려서 결국엔 내려오는 시점이 존재한다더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1년, 2년, 3년 절대로 못 끌고 가죠. 그래서 지금 요때도 갔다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지금 이렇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졌잖아요. 또 갔다가 또 떨어지면은 이 강력한 현재가의 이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이 부분에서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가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매수세 지금 왼쪽입니다. 매수세 보시면 모건스탠리, JP모건, 시티, CL까지 지금 얘네 전부 다 매수세를 보여주고 있죠. 외인의 그림이고, 이게 여기는 뭐예요? 지금 메릴린치 아니면 이래서 삼성, 하나, DB증권, 신영, LS 얘네 전부 다 지금 단타를 메릴린치는 단타를 많이 하는 애들이고, 지금 보시면 국내 증권사 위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결국에는 수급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가치 투자로 보고 있다라는 거죠. 얘네가 싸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거고, 이 외인들은요, 보통 어떤 포지션을 취하냐면, 요거는 소름 돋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단기적으로 지고 장기적으로 여러분들 굉장히 크게 이기는 싸움을 얘네가 많이 합니다. 제 관찰 결과가. 그러니까 이제 탄탄한 거죠. 펀더멘탈 탄탄한 종목에서 얘네가 매집을 하고 있다더라. 그리고 환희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파는 게 외인이더라. 외인 세력이더라. 여러분들께서 이걸 아시면 되고, 이런 거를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그 실시간 대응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위에 제 개인번호를 띄워드렸고, 010-6753-9350으로 여러분들께서 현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실시간 대응을 하실 수 있게끔 문자를 바로 이렇게 전송을 해드릴 거고, 여러분들께서 실시간 대응이 어렵지 않으시더라도 이 굉장히 바쁘신 분들 계시잖아요. 직장, 사업자, 집안 이런 게 바쁘신 분들도 계시니까 이런 분들도 실시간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번호로 똑같이 문자 주시면, 현대라고 문자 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 보시면 지금 주가가 줄기차게 내리는데도 세력 매집선이 아직 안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여기서 의문을 가질 수도 있죠. 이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간단하게 여러분께 브리핑을 해드리면 현대로템에 대한 바로 감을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바로 말씀을 드리면 단타.
여러분들 정말 제가 잘 잡을 자신이 있죠. 왜냐면 제가 단타로 유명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세력들을 포착하고 예상 세력 매집 최저점과 예상 세력 목표가, 최고가. 그러니까 즉 저희가 사실 변곡점은 잡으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죠. 근데 저는 못 잡고 잡을 수 없지만 대신에 이 변곡 구간은 잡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높은 확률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저희가 대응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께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나오실 텐데, 자, 저희는 어떻게 대응을 할 거냐, 여러분들. 자, 여기서 집중을 좀 해주셔야 돼요. 요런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이 있잖아요. 요런 데서 저희는 사야 되는 걸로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근데 저희는 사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팔 거고요. 그럼 주가가 하락하는 과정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사야죠. 팔고 사면 돼요. 상승할 때 팔고 하락할 때 사고. 그럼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물음표를 띄우시죠. 최 기자도 주식 잘하는 거 맞냐? 이거 올라갈 때 사고 내려갈 때 팔고 보통 반대 아니냐? 라고 생각하시는데 저희 주주분들 요거를 깊게 생각해보시면 요게 돈을 가장 잘 벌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고요. 저 지금 4년간 차트만 보면서 주식을 공부했는데 그럼 어떻겠어요? 매매부터 시작해서 기법, 흐름 당연히 다 파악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런 상황과 요런 흐름 자체가 저희가 가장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다, 플러스 기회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아시면 좋을 것 같고, 주가가 상승할 때 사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차트를 한번 같이 보여드리자면 이런 N자형 알죠? N자형 파동. 여러분들이 다 아실 텐데 이렇게 N자형 파동으로 일정하게 그리면서 주가가 상승하기 마련인데 요게 어떤 거예요? 어떤 느낌이냐면 저점 매수해요. 고점 매수해요. 요거 한 번 반복, 두 번 반복, 세 번 반복, 네 번 반복. 요거를 네 번까지 반복을 하느냐? 아니죠. 무한루프로 반복을 하면은 이게 저절로 수익 극대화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사실상 여러분들께서 요런 매매에만 좀 익숙해지신다면 여러분들께 굉장히 남들이랑 차원이 다른 수익을 좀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요런 기법이나 흐름 자체가 솔직히 많이 어렵잖아요, 대응하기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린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아까 번호는 말씀을 드렸어요. 위에도 띄워드렸고 010-6753-9350으로 여러분들께서 현대라고 두 글자, 현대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첫 번째 무엇을 보내드릴 거냐, 대응법을 보내드릴 건데, 대응법이 뭐냐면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런 매매 타이밍을 전송을 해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분석법을 보내드릴 건데, 분석법을 왜 보내드리냐, 이게 여러분들께서 현대로템으로만 주식을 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종목에 대한 그런 분석법을 알고 있어야지만 여러분들께서 이 대응까지도 가능한 거고, 요거를 사실 먼저 알고 이 매매 타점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4년간 주식 공부를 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분석한 자료들, 메모리들 상당히 많으니까 혹시로 이제 이거 이외에도 여러분들께서 뭐 질문 주실 분들이나 아니 제 기준이 궁금하신 분들도 현대라고 두 글자 위 번호 010-6753-9350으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을 좀 해드릴 거고, 이제 제가 물론 영상에서도 중요한 부분들을 공유를 해드리기 때문에 요걸로도 충분히 알아들었다 뭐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문자 안 주셔도 되죠. 대신에 이제 채널 구독이랑 영상 좋아요 요거 두 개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 저희 주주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 이렇게 하기 도와드릴 건데, 그 전에 이제 여러분들 단체 문자로 전송을 해드립니다. 요거는 처음에만 단체 문자로 전송을 해드리는 이유는 여기저기서 문자를 좀 많이 주시기 때문에 요거 단체 문자로 드리는데, 뭐 어떤 케이스가 생기냐, 답장을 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답장은 여러분들 웬만하면 안 해주시는 게 나아요. 이게 왜냐면 수익이 나가서 뭐 수익성 인증 정도, 아니면 뭐 질문, 뭐 정말 필요하신 말씀 이런 거는 오케이를 제가 하겠다만, 이게 정말 필요 없는 말 그냥 뭐 최 기자님, 뭐 안녕하세요 요런 인사 같은 거, 이런 인사 다 생략해 주시거나 한 번에 보내주셔야지 이게 또 누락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만일하면 누락이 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어제 보내셨는데, 아니 지난주에 보내셨는데 아직도 오지 않았다 여기 하시는 분들은 조금 번거로우시겠지만 현대라고 두 글자 위 번호로 똑같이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거는 말씀 한번 드릴게요. 요런 문자는 차단을 할 건데, 기프티콘이나 뭐 수익이 나셨다고 선물 같은 걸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요런 거는 절대로 받지 않습니다. 저 지금 영상 찍는 거 여러분들 대가 바르고 찍는 겁니까? 아니죠. 저 무료로 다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원하는 거 딱 채널 구독이랑 저희 채널 구독이랑 영상 좋아요 이거 딱 두 개니까 이런 거 선물은 제발 부탁 좀 안 주셨으면 좋겠고, 요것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요것만 드려도 정말 충분히 감사드리니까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요것만 눌러주시고, 이제 지금 간혹가다가 또 요런 문자도 많이 오세요. 아니 주식을 잘하시면은 사실 혼자서 매매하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왜 남들한테 차트 분석 제다 해주면서 영상을 무료로 이렇게 해주냐, 요 질문에 답변을 해드리자면 주식을 당연히 처음 했을 때가 있겠죠, 여러분들. 저도 저 0에서 시작했는데 저희 주분들처럼 이렇게 시작을 해가지고 혼자 우여곡절 여기까지 왔어요. 물론 3분의 1까지도 못 왔지만 이때까지 와서 멘탈이 한번 갈린 거예요. 수익이 너무 안 나가지고. 아, 나는 이거는 주식이랑 도저히 안 맞는 것 같다. 나는 이렇게 수익 볼 거면 그냥 투자 때려쳐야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진짜 때려치려고 하던 때에 저한테 마침 도움을 주셨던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분들 덕분에 다시 일어나서 지금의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지금의 이 자리 어떤 자리 여러분들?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분석도 하고 제가 알고 있는 이런 노하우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하는 건데, 여러분들 사실 이 자리까지 오니까 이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이 자리까지 오게 되니까 당연히 언제 생각이 나겠습니까? 주식을 처음 접했던 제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는 거예요. 지금 저희 주분들의 모습을 보고, 아, 그러면 나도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으니까 우리 주주분들한테 도움을 드려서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의 내 자리까지 오실 수 있게끔 혼자서도 큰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겠다. 이 한 가지로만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벌써 4년 전이고 여러분들 작년까지만 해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사람 저 사람 도움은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부담 안 가지셨으면 좋겠고, 이 주식이라는 게 상승만 있습니까 여러분들? 상승만 있는 게 아니죠. 주식 상승만 있으면 개나 소나 다 주식으로 돈을 벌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 대응하는 것도 어려워, 이 리스크를 감당하는 것도 어려워. 심지어 플러스로 여러분들 주식 어때요? 이 경우의 수도 진짜 상당합니다. 상당히 많기 때문에 혼자 하시기보다는 여러 사람들의 정보를 머릿속에 입력해 가시면서 주식을 공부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 아무 때나 전 다 상관없어요. 새벽, 아침, 저녁 다 상관없으니까 현대라고 두 글자, 이 번호 010-6753-9350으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플러스로 최 기자만의 분석 방법, 노하우들까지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주분은 요거 하나는 명심해 주셔야 돼요. 이 주식은 손실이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니죠. 손실만 없어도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궁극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여러분들? 당연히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 전략이겠죠. 저는 포지션 사이즈 설정 전략을 통해서 투자 베팅 규모를 통제하고 이제 플러스로 예상치 못한 급변 상황 속에서도 손실을 정말 최소화시키는 이 단계별 플랜을 사전에 마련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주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도 저 역시도 아직 주식으로 수익을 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거 다 사전에 마련한다. 좀 아셨으면 좋겠고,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은 아니지만 저도 한창 이 주식을 처음 시작했을 때 매일 마이너스라고 말씀을 드렸죠. 수익을 사실상 거의 못 봤던 것 같은데 왜? 알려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뭐 주식 책으로 사실 백날 첫날 공부해봤자 제 눈엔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이게 책으로 해도, 책으로 마스터를 내가 했다라고 해도 요게 주식이 정말 실시간으로 타점 잡는 게 제일 어렵거든요. 근데 요거를 여기에 적용을 시킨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 실시간 타점을 잡고 그 다음에 책으로 넘어가면 요거는 가능한데, 이 책을 먼저 마스터하고 실시간으로 해도 적용 불가능하기 때문에 책으로 여러분들 공부하시기 이전에 저와 같이 대응을 하시라. 대응하시려면은 이 번호로 문자를 보내시면 되겠죠. 그렇게 되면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지금까지 주식을 공부해오고 분석해온 덕분에 여러분들께 굉장히 좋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릴 수 있었던 건데, 아까 언급한 리스크 관리 전략 요거 있죠. 요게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되니까 이거 확인하셔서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이제 체계적인 분석 시스템과 구체적인 전략에 대한 저희 의견이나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도 여러분들 현대라고 위 번호로 문자 똑같이 남겨주시면 요거에 대해서도 답변해드리고 요거까지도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현대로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다음에 훨씬 더 퀄리티 좋은 영상, 우리 종목으로 수익 얻을 수 있는 그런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다음번 영상도 시청을 해주시고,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